네. <laughs> 연호 파도 타기를 저 끝에서 하고 계십니다. 네, 저 끝까지 연호해 주셔서 우리 촛불 행동 함께 해주시는 민주시민 행동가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십이 삼 내란 사태 후 벌써 두 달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내란이 끝났습니까? 절대 아니죠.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세력들이 내란 수사와 재판을 방해하고 있고, 내란 수괴 윤석열은 헌법재판정을 거짓말 대잔치장으로 여기면서 법치를 우롱하는 작금이 바로 내란 중인 상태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내란 일당이 체포영장 집행에 농성하고 대항하며 공수처를 마구 흔들고 수사를 방해하더니 급기야 사상 초유의 법원 습격 사태를 야기했습니다. 내란범 김용현은 법원 습격 폭도들에게 영치금을 보내 두둔하고, 최상목은 국회가 합의해서 <coughs> 추천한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조차 끝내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란 요인 <coughs> 삼인방과 내란 은폐 새 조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에서 물 한 모금 마시니까 물이 동치미 맛입니다. 사랑합니다.
내란 요인 삼인방 영구 독재를 실행하기 위해 군부 조직 담당 김용현, 내란 자금 담당 최상목, 이들은 내란 수괴 윤석열과 함께 내란 요인 삼인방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 범죄 은폐 새 조직은 대통령실과 검찰 그리고 기재부라 할 것입니다. 검찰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이 자신의 부하들에게 선관위 서버를 확보하고 있다가 검찰이 오면 인계해라 라는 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수사를 덮어버리고 윤석열의 친정조직 검찰을 수사 대상에서 빼버렸습니다. 기재부의 최상목은 계엄 자금을 마련하라는 윤석열의 지시문건을 받고도 접힌 흔적도 없는데 접힌 쪽지를 못 봤다고 합니다. 의결 정족수 차지 않도록 인원을 빨리 끌어내라고 지시하고도 인원이라는 그런 단어는 제 평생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둘러댔으나 일 분 삼십 초 후에 인원이라는 낱말을 쓴 윤석열 아닙니까? 이렇게 부하들 앞에서 금방 들통날 새빨간 거짓말을 늘어놓는 것은 도감청이 절대 불가능한 그들의 비밀 병기 비화폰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진석이 지휘하는 대통령실과 김건희 라인 경호처가 비화폰 서버 접근을 철통같이 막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란 요인 삼인방과 내란 범죄 은폐 세 조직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내란은 결코 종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최상목 권한대행은 국회의 내란 수사 특검을 거부하고 있고 친윤 언론은 내란 국사범에 대한 대대적인 여론조사를 해서 내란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이버상에는 댓글 세력이 다시 활개를 치고 사이버 공작이 준동하고 있어 사이버 내란까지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사이버상에는 헌법재판소를 습격하자는 모의 세력이 있고 경찰이 이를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이비 종교 세력이 판을 벌리고 가짜 뉴스로 국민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검, 정, 관, 언, 종 무엇이겠습니까? 내란 세력의 반동을 키우기 위해서 친윤 검찰, 친윤 정치 잔당 몰입에 기재부 관료, 친윤 언론을 합치고 종교까지 가세하고 있는 검, 정, 관, 언, 종 이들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 모이고 뭉쳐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이 아무 일도 안 일어났다, 그런 거짓말은 단순한 범행의 부인만이 아닙니다. 즉 윤건희 부부가 꿈꿔왔던 영구 집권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과대망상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 년짜리 정권이라 자신을 검찰총장으로 신임했던 대통령을 조롱하며 손바닥 왕자를 내보이고 전두환을 흠모했던 윤석열 아닙니까, 여러분? 이 내란 부부 부정선거 궤변으로 지지자를 선동하고 정치적 힘을 길러 복귀를 노리다가 다시 집권하면 다시 영구 집권을 획책하겠다 하는 찐득이 같은 집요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그저 모질이 뻔뻔한 거짓말쟁이로 단순히 보고 경계를 늦춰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는 민주주의를 잡아먹는 물귀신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도구 삼아 부정직한 영향력과 자신들의 이익을 노리는 사이비 종교 세력, 국민을 쇠뇌 선동하는 사이버 세력들이 민주주의를 사수하는 우리들을 능멸하고 있는데 우리들이 더 많이 뭉치고 단단해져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공동체의 위기가 작금의 현실입니다. 한눈 팔 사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더욱 뭉치고 우리가 더욱 단단해집시다, 여러분. 내란 세력, 파괴 세력이 거짓에 거짓에 거짓으로 망상에 망상에 망상으로 우리를 물고 가더라도 우리는 참과 진실과 양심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더욱 단단하게 지켜냅시다. 전진합시다, 여러분. 다시 한번 윤석열을 파면하고 내란 수괴죄로 영구히 감옥에 갇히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